민족 대이동이 예고되는 추석 연휴가 다가오면서 군산시의 긴장감도 높아지고 있는데요.
강임준 군산시장은 코로나19의 재확산을 막기 위해 고향 방문을 자제하고 따뜻한 거리두기에 동참해달라고 호소했습니다. 보도에 모형숙 기자입니다.
지난 8월 15일 이후 군산의 코로나19 확진자는 12명. 지난 6개월 동안 발생한 감염자보다 더 많습니다. 강임준 군산시장은 이 같은 상황이 반복되지 않도록 추석 연휴 시민들의 협조를 호소하고 나섰습니다.
고통스럽고 힘들겠지만 이번 추석 연휴가 또 다른 고비가 되지 않도록 우리 모두 생명과 안전을 위해 시민 여러분께서는 시와 정부의 방침에 적극 협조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올해만큼은 이웃을 위해 따뜻한 거리두기에 동참해 달라는 겁니다. 가족 간 전파가 일반 전파보다 6배나 높고 80대 고령자 사망률이 20%에 달할 정도로 치명적인 상황도 강조했습니다. 다행히 광복절 광화문 집회를 기점으로 폭발적으로 늘던 확산세가 한풀 꺾였지만 전국적인 이동이 많은 추석 연휴가 재확산의 불씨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나 하나쯤 괜찮지 라는 마음으로 자칫 방심하면 코로나19는 지금보다 훨씬 큰 재앙으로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강 시장은 유흥시설과 방문 판매업에 대한 집합금지와 수도권 집회 참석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또 방역을 방해하고 시민의 생명을 위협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무관용 원칙으로 강력하게 대응하겠다고도 강조했습니다.
군산시는 클럽 등 유흥주점, 단란주점 등 유흥시설 5종과 방문 판매업체 홍보관에 대한 집합금지와 개천절 등 수도권 불법 집회 참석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이와 함께 코로나19 조기 안정화를 통한 지역경제 회복을 위해 이번 추석에는 조금 불편하더라도 고향 방문 대신 따뜻한 거리두기로 그리운 마음을 전하자고 당부했습니다. 특히 연휴 기간 여행을 자제해달라고도 권고했습니다. 코로나19 방역이 중대고비에 놓인 추석 연휴. 내 가족과 내 이웃을 위한 시민들의 협조가 절실해지고 있습니다. kcn 뉴스 모영숙입니다.